기관총에 고배율을 달면 어떻게 될까요? 장거리 사격도 거뜬한 이 정밀함, 그와 반대로 근거리도 커버 가능한 이 파괴력, 그리고 게임이 즐거워지기까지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이 모든 요소를 다 갖춘 완벽한 조합. 어, 델타포스 저격 기관총 지금 시작합니다. 자, 일단 오늘의 희생양, 아니 주제로부터 소개해야겠죠. 이 총기의 이름은 엠 이오공으로 이 게임 속 기관총들 중 가장 높은 데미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격을 하려면 높은 데미지는 필수겠죠. 자, 바로 모딩 들어가 줍시다.
Wow. Wow.
어, 이 크고 우람한 비주얼 굉장히 폭력적이군요. 과연 성능도 폭력적일까요? 어, 합격입니다. 자, 그럼 이 크고 우람한 총으로, 아, 어딜 좀 하는 거야? 자, 이 크고 우람한 총으로 적들을 쓸어내주자고요. 어, Let's go. 초반에는 미친듯 달리며 저격할 만한 자리 잡아주고. 좋습니다. 이제 싹쓸이를 시작해볼까? 아! 네, 그렇게 쓰러진 건 저였습니다. 일단 근거리 교전부터 시작해 천천히 총을 길들여주고, 장거리 사격을 할 경우 반동이 꽤나 크기 때문에 엎드려서 쏴줍니다.
잡았다.
겨우겨우 감을 익혀가는 동안 순식간에 빼앗겨버린 첫 번째 거점. 이럴 땐 당황하지 말고 재빠르게 후퇴해준 뒤 미리 자리를 잡아 다음 공격에 대비해줍니다. 일단 상대로부터 몸을 방어해줄 엄폐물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상대가 돌격해올 때쯤 무차별 난사. 제가 만든 기관총의 경우 기동성과 대응 능력이 매우 떨어지기 때문에 미리 자리를 잡고 대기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죠.
와라. 와라. 오라, 오씨.
내가 오라고 했잖아.
어이, 어딜 살리려고. 어이, 살아났네. 다시 누워 이 자식아. 전방의 방패병. 어디서 날아오는지 모르는 난사에 당황하여 뒤로 뽀무리 치는군요. 가엾은 자식. 고가이샷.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뒤지게 빠르네 이 바퀴벌레 같은 녀석. 어메, 이거 뭐야? 어? 비원 방어에 한눈이 팔린 사이 어느새 뚫려버린 후방 비두 거점. 뭐야 이거?
목표를 포착했다.
저것이 빼앗기면 굉장히 골치 아파지기 때문에 서둘러 지원을 가야겠군요. 어이, 딱 대라 이 녀석들. 지금이 기회입니다. 바로 진입.
오, 오, <laughs> 너무 많아요.
어야. 비록 그렇다 할 활약은 없었지만 이 괴짜 같은 저격기관총으로 나름대로의 선방을 하며 남은 적군수는 무차별하게 줄어들어가고 결국 모든 비거점들을 빼앗기지 않고 지켜내며 완벽하게. 비록 꽤나 다루기 까다롭고 주변 환경에 제약이 있는 총이지만 확실한 특색이 있는 이 저격기관총, 여러분도 한번 맛보시면 어떨까요? 어, 저마팅.